우리는 사랑하고 있다는 것을 우린 알고 있었지. 서로를 가슴 깊이 사랑한다는 것을.
햇빛에
타는 향기는 그리 오래 가지 않기에 더 높게 빛나는 꿈을 사랑했었지. 가고 싶어 갈 수 없고 보고 싶어 볼 수 없는 영원 속에서 가고 싶어 갈 수 없고 보고 싶어 볼 수 없는 영원 속에서. 친구님들 카카오스토리 요거 부르고 진행하겠습니다. 이렇게 아무도 모르고 있는 것 같아 잊어야만 하는 그 순간까지 널 사랑하고 싶어. 친구님들 이제 카카오스토리 음악 감상하면서 진행하겠습니다. 오늘 좋아요 해주신 친구님들, 무명가수 너훈아님, 은효성님, 사주명리학 유태경님 감사합니다. 작사가 정보훈님, 신강성님, 이영상님, 한리미님. 한리미님은 새로운 친구신 것 같아요. 음악축제 방문해주신 친구님들, 아직 만나지 못한 나를 만나시는 설레이는 시간 함께 해주셔서 음악축제는 매순간 새롭고 두근거리는 시간으로 진행됩니다. 오늘도 친구님들 아직 만나지 못한 나를 오늘도 만나셨나요? 매일매일 새롭게 아직 만나지 못한 나를 음악축제에서 만나시는 시간 만들어가요. 아무도 모르고 있는 것 같아 잊어야만 하는 그 순간까지 널 사랑하고 싶어. 친구님들, 외국인 친구님들 쪽지 읽어드리겠습니다.
널 사랑하고
나는 여기에서 채팅하기가 어렵다는 것을 안다. 카카오톡에서 내 메시지에 회신해 주십시오. 나는 우리가 절친한 친구가 되기를 바랐다. 아, 친구님 카카오톡에 뭐라고 쪽지 보내셨는지 제가 보겠습니다. 제 카카오톡 들어가 볼게요. 제가 카카오톡을 원래는 잘 안 들어가는데 친구님이 쪽지 보내셨다 그래서 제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근데 지금 제가 이거 깔질 않아 갖고요. 내일 다시 들어갈게요. 지금 3분 49초라 끊고 다시 하겠습니다.